자, 이번 시간에는 시민단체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시민단체라고 하면 자, 시민이 주체가 되어서 시민의 자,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서 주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사회 공공의 이익, 자, 사회 공공의 이익을 공공의 선이라고 합니다. 자, 공익을 실현하기 위해서 자발적으로 결성한 단체가 시민단체입니다. 자, 시민단체가 등장한 것도 이익집단이 등장한 것하고 논리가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다양한 국민의 이익이나 의사가 반영되기 어려운 통로가 생겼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기존의 정부나 정당만으로는 자, 이 사회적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그리고 또 국민의 다양한 의사가 반영되기 어려운 부분이 생겼습니다. 자, 그래서 자, 시민단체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자, 결국 자, 국민들의 참여 욕구는 강하고요. 그리고 기존의 어떤 정치 조직이나 정치 세력이 이를 충분히 만족시켜 줄 수 없을 때, 그때 시민단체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시민단체의 특징으로서 일단 공익성이 있습니다. 사회 전체의 공공의 선 실현을 목적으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자발적 결사체입니다. 자발적으로 모인 단체죠. 강제성이 없죠. 자, 그리고 이윤을 추구하는 기업하고 다르게 비영리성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권 획득을 목적으로 하는 정당과는 구분되죠. 비당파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정부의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비정부성을 가지고 있네요. 자, 그러면 시민단체의 특징에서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될 게, 자, 시민단체의 특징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시민단체는 자, 공익성을 추구합니다. 그렇죠? 따라서 사익하고는 거리가 멀다. 요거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자발적입니다. 자발적. 자, 자발적인 결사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우리 타율성하고는 거리가 멀다. 자, 그 다음에 자, 비영리성을 목적으로 합니다. 자, 비영리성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기업과는 다르다. 그리고 어떤 당파성하고 거리가 멀죠. 비당파성을 가지고 있다. 그렇죠? 그래서 특정 집단이나 특정 개인의 이익을 추구하는 당파하고는 거리가 멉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비정부성. 자, 비정부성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따라서 자, 정부하고 어떻게 보면 정부의 정책에 대해서 비판하고 감시하고 통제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